lineage2 The Charm of 위브.
오케이, 방셋 완료. 다크룬 세팟 오케이. 씹어 먹습니다. 세팟 3명이면 되죠. 세팟 뭐씨. 화이팅하고 갑니다. 갇히면 그냥 콜이에요. 갇히면 콜입니다. 뒤도 보지 마세요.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11시, 6시 방부터 일단 자탈부터 확보합니다. 저쪽 뒤에 쪽까지. 3시 방하고 1시 방에 있다고요? 스가토 둥지의 적이래. 자, 루운 스가토 준비. 루운 스가토 셋, 둘, 하나. 텔 하세요. 루운 스가토 텔. 안 보이는데요? 안 보이는데? 구름이 준비되면 얘기해줘. 여기 형 조심하세요. 계란말이. 들려요? 자, 연동이별. 나 갇혔다. 싸움, 이건 싸울만해. 이건 싸울만해. 오케이. 이건 싸울만해. 예, 이지스 올려주세요. 리그 찍고 이동. 리그 찍고 이동. 리그 찍고 이동. 자, 안으로 들어와요. 자, 아처리 하나, 아처리하고 배틀 되면 감아줘요. 지금 감아줘요. 애들 끝났다. 애들 콜. 애들 콜. 3시 쪽에 있다니까 3시 쪽으로 가보자. 저판 뭐라고요? 둥지 텔하세요. 루운 스가토 바로고 도착. 루운 스가토. 아, 나 보라도 못했어. 준비되면 얘기해 초대 줄게. 연동이, 그래, 좋다. 천천히 가면 안 돼. 가서 따버려. 저 새끼를 따버려. 또 부금도 걸어주고. 가. 가. 연동아, 넌 좀 뒤져라. 연동아, 연동이 옷다리다. 나만 가두지 마. 제발 부탁이야. 자, 우리 저거 올려야 돼. 어쌤. 예, 올려줘요. 오케이. 나 좀 빠져있을게. 갔을 것 같아서 그래. 갔을 것 같아서 그래. 자, 알아서 잘 싸워요. 붙어봐, 붙어봐. 브레스 발로 버텨봐. 나 엑셀. 나 브레스. 내가 브레스. 형 올렸나요? 내가 올릴게. 올렸어요. 나 어차피 가실 거니까 올렸어요. 아처리 되면 감아줘요.
아처리 되면 올려줘요. 배틀 되는 거 있나요? 배틀 내가 올릴게. 오케이. 오케이, 들어왔어요. 하나 더 갇히면 그냥 콜할 거야. 두 개 갇히면 그냥 콜이다. 나 엑셀. 다시 엑셀. 나 바카리. 적체팟. 잡아봐. 브레스 되는 거 하나 올려줘요. 브레스 되는 거 하나 올려줘요. 올렸나요? 빠져야 되겠다. 빠져야 되겠다. 자, 콜 되는 캐리 콜해. 그래, 그래. 싸워볼만 했는데. 아니야, 그래도 많이 땄잖아. 8개 따고, 뭐, 3개 잃고 온 거니까 잘했어. 씨, 버터리다. 자, 파티장 변경. 변경. 리그. 저기 리그형만 갇혀갖고, 저기, 뭐냐. 안, <laughs> 4개, 4개. 4개, 4개. 4개야, 4개. 5개는 되겠다, 씨. 5개네, 5개. 아, 지방이가 1,400만원, 그, 시작. 좋아, 이도원이. 빤스제 벗겨줄게. 빤스제 벗겨줄게. 기다려. 야, 나 또 갇혔다. 또 갇혔다. 우리 파달 올려야 돼. 부름이 살리고 바로 파달 올려야 돼. 올려! 올려! 그냥 올려! 그냥 올려! 못 일어나면 그냥 올려! 아니야, 여기 필수형 받았어. 필수형 받았어. 오케이. 브레스 치고 저기 최대한 딸맞이 따고 가요. 배틀까지 올려줄게. 내가 배틀. 리그 뽕. 리그 뽕. 리그 안 돼. 리그 뽕. 4초, 3초, 2초. 가야 된다. 가야 돼? 오케이. 아, 이거 가두는 것 때문에 큰일이다. 큰일이야. 난 그냥 관전충이 맞는 것 같아. 나는 그냥 관전충이야. 나 좀 멀다야. 짜요, 짜요. 짜요, 짜요. 짜장이니? 짜짜로니? 오케이, 1타 3피! 이토스턴.
어셈 올려야 돼. 바로 올려야 돼. 그냥 바로 올려야 돼. 어셈. 물반 고기반. 로신이 야, 내 옆에 있지마. 내 옆에 있지마. 갇힌다. 내 옆에 있지 마라. 바닥 올려야 돼. 그냥 올려야 돼. 리그 부활하고 바로 올려. 그냥 올려. 신호가 있으면 그냥 올려. 오케이. 올라왔어. 리그 못 봤다. 리그 알아서 그냥 째버려요. 생존기만 쓰고 그냥 가버려도 돼. 지려보세. 나 브레스 올립니다. 내가 브레스. 오케이. 1타 10피. 야, 가자 가자 가자. 파들 끝났다. 가자. 오케이. 아, 초반에 리그 형이 저기 1타 3피를 때렸어. 야, 플러스 10점이다. 야, 그래도. 가시죠. 아니, 쪽수가 저 정도면 가두기 안 해야지 우리가 싸우지. 가두면 그냥 가잖아. 쪽수발로 그냥 싸워도 될만한데 이 새끼들이. 오케이. 초대 구름님. 뒤에. 오케이. 단속이별. 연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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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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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가. 연동이 무적이다. 내 옆에 붙지마. 내 옆에 붙지마. 애들 파들 중이다. 나 좀 비빌게. 예. 아차리 되면 감아줘요. 다네. 예. 연동이 이 새끼 좀 어떻게 좀 해보자. 2초, 1초. 아들 콜. 뭐 부활하고. 다시 가자. 오케이. 열심히 붙어도 되겠다, 야. 앞에 차밍 단검. 저 무적. 아, 나 갇혔다. 파들 안 되면 저 적당히 하다 그냥 가야 돼. 여기 존나 많다, 야. 존나 많아. 갇혔어. 내 파 지금, 그냥 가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예. 갇히면 그냥 가는 거야. 큰 방, 여기 계란말이 방. 계란이 파들 중. 브레스 되는 거 하나 뿜어줘요. 리그형 브레스 하나만 뿜어줘요. 나 갇혀있어요. 브레스 뿜어줘. 오케이, 리그형 뿜어줬고.
저기 단해하늘 리셋 한번 넣자. 단해하늘 지금 넣어. 리셋 한번 넣어줘. 지금 넣어줘. 오케이, 나 갇혀있어요. 비누 6시 사텔. 셋, 둘, 하나, 날라. 가죠. 화무신으로 교전. 계란. 나 엑셀. 내가 브레스 올린다. 가운데 내가 브레스 올렸어. 아까리. 오케이, 나이스 파들. 끝나기 전에 가자. 아, 다 잡자, 잡자, 잡자. 다 잡자, 다 잡자. 잡어, 그냥 다 잡어. 다 잡어. 싸워, 그냥. 네, 싸워요. 잠깐만, 씨발, 족도 아니다. 면제. 면제찍. 이도 빼고 딴 새끼들 다 때려잡아. 가디. 누구 파티야? 아군, 아니, 아군이 오는 거야. 싸워. 싸워, 싸워. 차밍. 조선이, 야, 저 새끼들 도망갔어. 조선이. 짜요, 짜요. 아들 도망갔고. 댄서의 화신. 오케이. 웃어요, 개새끼들. 날라! 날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날랐어요. 6시를 일단 날라. 큰방 진입. 아니야, 들려요. 없어도 어떻게 날라야지. 했는데. 어디로 갔대요? 여기로 가래. 우리 갓세븐님 오다 내려주신다. 오케이. 앞에 전방에 첫. 썰어, 썰어, 썰어. 댄서의 화신. 찍. 올림픽공원. 찍. KL란. 지방이다. 야, 지방이. 주댕이 털던 지방이다. 너 탱이잖아. 일로와, 지방아. 조선이. 이건 똥줌. 소교. 지방이 뭐하니? 지방이 보라탔다. 지방이 보라탔다.
가운데 방 안에 있어요. 오케이, 지방이, 오케이, 끝. 넘깁니다. 지방이 옷달. 애들 파돌 중. 아니한테 다 붙었대. 파돌 올려야 돼. 파돌 올려야 돼. 아니 옆에서 파돌 올려. 오케이. 자, 브레스, 자, 저쪽 옆에 가서 내가 브레스 칠게. 하탱이 옆에 가서. 양말한 데 가서. 내가 브레스. 오케이. 1타 10피. 3초 전. 끝나기 전에 갈 거예요. 가야 된다. 잘 따고 있구만. 구름이 리스하고 오거든 다시 가요. 아까 7시에 있던 데서 다 사라진 거예요? 오케이. 가봐요. 가세분님이 위치를 찾아놨을 것 같아. 앞에 전방에 젖. 자, 무태. 가자. 지방이 이 새끼 따자. 나 이 새끼 죽이고 싶어. 주둥이가 걸어. 자, 어쌤 가만히 주고요. 나 갇혔어. 화이팅 해요. 자, 파들 지금 올려야 돼. 파들 올려야 돼. 아니야, 세크리 이때 다 왔어, 다 왔어. 좀 기다려. 세크리 이때 조금만 버텨봐. 오케이, 판모 올라왔고. 자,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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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오케이. 도미 배틀 뿌려줘요. 오케이. 다 때려잡아요. 오케이, 우리 타임이다. 타임 좋다. 끝나기 전에 가면 돼요. 잘 때려잡아줘요. 없는 새끼들. 나 풀어줬어. 씨발, 야, 누가 나 풀어줬어. 대박 사건. 이번에 싸우자. 이번에 싸우자. 각자 생존기 잘 둘러. 아군들 있어. 버티면서 싸워봐. 애들 콜한다잉. 오케이, 애들 콜한다잉. 야, 이거 레전드각 나왔구만. 사또. 레전드각 나왔어. 야, 리프가 와서 풀어준 게 저거 컸다. 컸어. 저 한 방에 <laughs> 씨발 끝내게 들어가는구만. 야, 몇 점 땄냐? 플러스 35점.
여섯 차 들고 날라. 예, 이지스 먼저요. 아직 하면 안 돼요. 판무 신호로 교전 끊습니다. 판무 신호로. 판무 신호로 교전할 거예요. 6시. 판무 신호. 자, 와. 자, 판무 올려야지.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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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내가 브레스 칩니다. 내가 브레스. 아, 바까리. 타임 좋다. 거의 쓸어 담을 각이다. 브레스 되는 거 또 있나요? 되는 분 한 번만 더 이어줘. 누구, 뭐라고요? 아군들 왔다. 아군들 왔다. 싸워보자. 싸워보자. 이거 싸워. 엑셀. 밀만해, 밀만해. 아군들 있어. 오케이. 브레스 올라왔대. 자, 부활하고 거치게 해봐. 아군들 온다. 조금만 더 밀자. 아군들 뒤에 펌핑하고 있다. 어셈 먼저, 어셈 먼저. 자, 탄탱 부활하고 그냥 일어나면 올려버려요. 탄탱 부활하고 자, 일어나면 올려줘요. 배틀 되는 거 있으면 올려주고. 그냥 바카리. 오케이, 나이스 배틀. 우리 타임이다. 다 넘기자. 나한테 맞다이 걸었다고? 아, 저 새끼 파절 중이야. 지방이 주댕이 털었지 너 이 새끼야. 지방이 60만. 이 새끼 옷달.
새끼 왜 안 넘어가냐, 이 새끼야. 지렁이 턴 새끼들은 교육을 받아야 돼. 아빠 버리고요. 로신이 면제 네코로 파달 중. 다 밀었어, 다 밀었어. 오케이. 이제 콜한다. 오케이, good job. 아, 힘들게 잘 싸워냈네요. 초대 강도.